지렸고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오늘 간만에 오랜만에 억텐 좋았다. 더 강력해진 코튼의 귀환 이라고 떴습니다. 예, 이전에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영상을 했는데 이게 뭐야? 도전과제 핑크 코튼과 아이스 코튼 영구 동시 보유시 코튼 마니아라는 요거를 주네요. 그리고 선물 요건 딱히 필요 없으니까 빨리빨리 후딱후딱 상점에 그 녀석이 떴겠죠. 아이스볼로 한번 받아주고 시간의 상점. 뜬뜬뜬. 아, 이 노래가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카트. 아, 떴구만. 최대 30% 할인인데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다는 썰이 지금 나와 있는데 이거 설마 한 10번도 안 돌렸는데 나오는 거 아니냐 이거? 뭔가 좀 쇼핑을 하고 싶은데 너무 다 있어서 쇼핑이 재미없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Oh yes! 와, 70% 할인! 70% 할인! 썸네일 캡처 지렸고. 와, 이게 왜 70% 할인이 들어가는 거죠? 기존에 코튼 있으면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게 요건가요? 허허, 기존에 아이스 코튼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참 핑크 코튼 따로 메시지는 안 나왔네요. 근데 기존부터 공지를 해가지고 아마 아실 분들 아실 텐데 나 할인율이 이렇게 높을 줄 몰랐어. 진짜 높아봤자 한 50%라고 생각했는데 70 이거 싸비드가 아니냐 이거? 이거 거의 백기사랑 뺨치는 건데. 구매! 영구입니다 참고로. 따하. 아, 일단 즉시 사용 지렸고, 일단 한번 디즈니 한번 태우고. 디즈니야 신차 나왔다. 아, 우리 딸내미. 아유 이뻐. 뚝배기도 저거 똑같이 어울리는 거 썼네. 요런 느낌이라고. 기본 컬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근데 또 제 스타일상 똑같은 거 타면 되겠어 안 되겠어? 좋아하겠어? 일단 액세서리부터 백기사로 가고. 백기사가 진짜 제일 이쁜 것 같아. 백기사 아니면 황금 스키드가 진짜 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이거는 움직이는 모션이 없어서 어쩔 수 없다. 이건 이걸로 가고. 이건 뭐냐 이거? 패스. Level up 가자. 오케이 바리 정석이라고 하던데. 됐고, 꾸미기 스티커는 난 안 꾸미고. 페인트 기본 컬러도 이쁘긴 한데 특수 컬러에서 흰색이 그나마.
가자. 하나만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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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내가 원하는 거 바로 나왔어. 페인트 몇 개 썼냐? 페인트 한 100개 쓴 거 같은데. 화이트 나이트 하고. 그러면 이제 세팅은 끝난 건가? 이러면은 또 이제 마이룸에 이제 잼민이들한테 이거 자랑하러 가야지. 야, 한 칸씩 밀어. 야, 중고차 딜러 왔냐? 왔어, 왔어, 안 왔어? 딜러들 요즘 많이 와가지고. 카트룸 여기서도 지금 차가 총 몇 대죠? 총 48대. 이 차는 제 겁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laughs> 이분 우리 클럽이잖아. 아, 그러시네. 난 이게 조금 별로더라고요, 드리프트감이. 그러면은 칼 없애고 앞에다가 아주 그냥 뿅. 아, 화이트로 하나 뽑았습니다. 구경하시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여기까지. 아이고, 또 이제 신차 나올 때만 마이룸 터질라 그러네. 30명 넘는 거 실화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얘들아 여기 구경하면 돼. 여기. 클래스. 오케이, 중고차 딜러들도 만나봤고 좋습니다. 그러면은 요걸로 제가 요즘에 랭킹전 솔로를 안 뜨는 이유가 있어요 형님들. 뭐 아시겠지만 제가 좀 시간 투자를 많이 못하기 때문에 팀전으로 약간 좀 버스 겸 <laughs> 스피드 팀전 가보겠습니다. 클래스! 월드 두바이 다운타운. 테다 이거 기본만 하자. 진짜 기본 52초였나요? 1분 52초?
잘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이스 코튼 지렸고 옆에 원. 야, 부대는 거 싸봐봐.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이거 집 때문에. 야야야야, 이거 왜 안 차? 아, 미친. 야, 아, 잠깐. 아, 지렸고. 아, 씨발. 와, 씨, 뭐야? 나 인코스 좀 탈라 그랬는데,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기다려봐. 아, 팀보 하나, 못 먹었어. 아, 살아. 아우, 까비, 까비, 까비. 야, 나 부스터 없어. 큰일 났네. 아, 왜 이렇게 팀 delay가 좀 많이 걸리는 것 같다, 내가? 확실히 어렵네. 인코스 지렸고. 아, 싸발. 괜찮아. 지금 2등 형님이 매우 잘해주셔가지고 나만 지금 무리 없이 들어가면 될 것 같은 느낌. 잘하죠, 테드야, 여기서. 아, 두 개 뭘 걸었나? 아, 잘 들어가긴 했는데 조금 짧았다. 아, 너무 틀었는데? 팀 다 있다? 아, 기록이 좋게 안 나왔어, 이거. 아, 보자, 보자, 보자. 진짜 52초 나오네? 실화냐? 진짜. <laughs> 졌어, 이걸 또? 아, 이거 노말님한테 당했네, 이거. 아, 배지 맵 또 나왔어? 아하, 달달하게 가자? 뭘 달달하게 가? 옆에 아이스코트는 지렸고. 이거 사고가 초반에 작살나게 많을 거라서. 아, 이거 다 쓰면 안 되는데, 진짜. 아, 좀 셌다, 이거. 아, 여기서 못 채우는데, 이거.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고, 이게 다 되는 이유가 팀 요거를 받아가지고 아주 그냥 1, 2. 이거는 조금 들어갈 수 있지, 이거. 사고 작살나는데요, 이번 판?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진짜. 그만 좀 밀어! 좋았고. 타이밍 좋았다, 지금. 아, 자. 됐어, 됐어, 됐어. 지금 사고 많기 때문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으악! 야, 자. 좋았다, 좋았다. 팀 부스터 때문에 좀 산 것 같은데요, 방금 전에는? 이거 또 안 돼? 아, 씨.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여기다 인코스 좀 잘 타고 싶은데 옆에 누가 있으면 잘 안 되더라고요. 배지 형님, 나이스. 아, 부스터 끊겼어? 언제 끊겼냐, 이것도? 환장하네, 이것도. 뒤에 지금 바짝 따라와가지고 앞에 우리 편이 역전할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가나요, 역전? 드랩 빨면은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뭐 2, 3, 4면 그래도 이기지. 팀 빨리 이겼다, 이거는. 클래스! 들어갑니다, 수련관. 아, 근데 확실히 카트라는 게임이 했다 했다 안 했다 하니까 어려운 맵은 진짜 못 돌겠네요. 아이스코튼이 두 명이나 더 있어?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나밖에 없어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눈에 딱 띄는데 지금. 위험했다 이거. 아, 이거 꺾으면 안 되겠다 이거. 진짜 위험하다. 나 있다. 아, 이걸 무대? 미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살짝 스무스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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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스무스하게, 아, 너무 사이드 돌았다. 괜찮아. 좋았고 1등 나 있다. 잘하고 있다 우리 편. 인코스 지렸고. 이거 안 되지 너. 나 쏙쏙쏙쏙쏙쏙쏙. 야야야야. 길막 지렸고. 이게 안 된단 말이야? 방금 막지 않았나요? 내가 제대로? 아, 까비 까비 까비. 내가 원하는 느낌의 주행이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나 있다? 아, 이걸 보내면 안 됐는데. 아싸, 뒤쪽에 사고. 원투 지렸고. 아씨, 리믹스 시티 나이스. 근데 기록은 왜 이렇게 안 좋냐? 한 35초는 찍을 줄 알았는데 37초밖에 안 나와 이게?
우리 팀원 중에 버스 기사 있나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클래스! World Leader down 해요. 요번에 참고로 여러분들 10월 25일날 카러플 N 라인컵 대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에서 나갈지 모르겠는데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는 그 개인전 선수들 플레이하는 게 아마 나갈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광고 아닙니다. 그냥 그렇다고 나 나오니까 봐달라고 그런 거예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이거 1등 먹어야지. 좋았고, 나이스. 부비부비 나이스. 좋았다. 위험하다. 이거 살짝, 살짝, 살짝 위험하다. 살짝, 살짝. 살짝 무리하면 안 된다. 여기서 이거 지렸고 1등 해서 팀들한테 아주 그냥 그냥 인코스 타자. 그냥 두 번 모으지 마. 두 번 모으지 마. 안 모아도 돼. 나이스. 근데 확실히 부드럽긴 하네. 그러니까 비싸고 이제 시즌이 넘어갈수록 차가 좋은 거는 다 팩트 같아요. 구린 차는 그냥 이벤트를 뿌리는 것 같고 좋은 차는 다 판매를 하는 것 같아. 뭐 백기사도 마찬가지고. 으이샤 으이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까 것 같아 테드야. 이거 직프로 그냥 꽂아도 되죠 형님들? 지금 부스터 딱 될 것 같은데? 실수만 안 하면은 나 있다. 후! 이렇고. 테드 짭 아니야 이 새끼야. 야, 니가 짭 아니냐? 윙즈인데? 너 윙즈 짭이면 너 윙즈 욕먹이는 거다 진짜. 지금 잘하시는 분들 모인댄데. 또 영상 올라가면 죄송합니다 하고 하겠구만. 미남형 수고링 박수당했고 좋다. 클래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아이스 코튼 플레이 좀 가봤습니다. 확실히 조금 카트라이더 게임 자체가 손발이라서 그러니까 모르겠어. 나는 백기사가 약간 좀 묵직하고 앞대가리가 좀 잘 닿는 느낌이라면은 아이스 코튼은 좀 그게 덜한 느낌이긴 하는데 이건 기분상 같아요. 드립감이 백기사보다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 일단 싼 가격에 사서 기분이 좋고, 아마 기존에 핑코가 없으신 분들은 아마 할인율이 제가 알기로는 최대 맥시멈 30%까지 되지 않나요? 10% 20%가 좀 많이 뜰 걸로 예상이 되는데 댓글 남겨주시면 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개발자 테스트에 없었던 사항이라서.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추천이 아니고 <laughs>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가볼게요. 피스.